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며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아멘. 어, 교회를 다니지 않거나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 기독교에 대해서 아주 안 좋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일신 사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 예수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고 따져 묻는 것이죠. 어, 그분들이 말하는 것은 거의 동일한 것 같습니다. 산 꼭대기에 올라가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고 기독교나 예수도 그 길 중에 하나일 뿐 결국 같은 곳을 향해 올라가는 것 아니냐, 이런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하나님이 누구시냐, 우리가 올라가야 할 목적지가 어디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지만 그것과 함께 거기로 올라가야 할 사람이 어떤 존재이냐 하는 것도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다양한 길을 통해 산꼭대기에 올라가는 것이 맞다고 치더라도 기독교는 그 길을 따라 올라갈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죄인이기 때문이죠. 죄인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쓰더라도 죄인입니다. 죄인은 어떤 길을 가더라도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함에 이룰 수 없죠. 죄인이 도를 닦아도 죄를 닦는 것에 불과하고 선행을 쌓아도 죄의 결과물일 뿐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신 이유도 우리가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산꼭대기에 올라갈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가 있는 곳으로 오신 것입니다.
가뭄을 선포하고 수년이 지난 뒤 엘리야는 이스라엘로 돌아와 아합을 만났습니다. 아합은 엘리야를 보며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자라고 했지만 엘리야는 헛된 바알을 따른 결과일 뿐 하나님께서 괴롭게 하거나 엘리야가 괴롭게 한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증명하기 위해 바알의 선지자 수백 명을 모아서 갈멜산에서 능력 대결을 펼칩니다. 갈멜산에 모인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는 제단에 제물을 올리고 제사를 했을 때 응답하는 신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먼저 바알 선지자가 시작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읽은 것처럼 아침부터 낮까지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정오부터 대낮부터 다시 한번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그 전보다 훨씬 더 큰 소리로 기도하며 칼과 창으로 자기 몸에 상처를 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몸을 상하게 하는 열심, 자해를 하면서까지 바알에게 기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말씀에 따르면 이런 방법이 그들의 규례대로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신을 불러오기 위한 방법으로서 자기의 몸까지도 상하게 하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죠. 그러나 결과적으로 대답이 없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바알은 헛된 우상이기 때문입니다. 방향이 잘못되었으니 아무리 열심히 한들 응답이 없고 헛된 결과만 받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런 헛된 노력이 죄인의 현실입니다. 죄인은 아무리 올라가려고 해도 하나님께 닿을 수 없고 어떤 방법을 사용해도 헛된 결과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세상의 수많은 종교, 우상, 그리고 세상의 여러 가지 목적지가 만드는 결과라는 것이죠. 자기의 노력으로 이룰 수 없음을 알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응답하지 않는 바알을 만나게 되었을 때 비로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처럼 죄인은 교만, 교만해서 하나님을 외면하게 되지만 그 죄인됨을 깨닫는 순간 그때부터 죄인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자신의 죄를 발견하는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고 낭만과 좌절과 슬픔으로 가득한 시간일수록 하나님께서 일하시겠구나라는 기대감을 품을 수 있는 것이죠.
죄인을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십시오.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부족함을 만나게 되더라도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죄가 인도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가며 회개하는 인생, 믿음의 인생, 은혜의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올라갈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과 함께 걸어 올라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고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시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